농심의 사 분기 프리뷰에 따르면 국내외 라면 시장이 모두 가파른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시월과 십일월 동안 국내 라면 매출이 전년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신제품 판매 호조가 기여하고 있습니다. 국내 수출은 삼십 퍼센트의 매출 성장이 기대되며 올해 연간 수출액은 삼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사천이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. 내년 해외 매출 비중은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사 퍼센트로 확대될 전망입니다. 특히 북미 법인은 월마트 매대 이동 및 중남미 시장 확대가 가시화되면서 매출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. 현재 주가는 forward 피이알 기준 열한 배 정도로 낮아 매수 기회로 평가됩니다. 농심의 해외 매출 증가와 글로벌 확장성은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. 사 분기 연결 매출액은 약 팔천구백억 원이고 영업이익은 사백삼십억 원으로 예상되며 시장 기대를 충족할 것으로